일요저널 기업뉴스 조은채 앵커입니다. 국내 티비 채널 중 푸드트럭에서 요리를 선보이며 시청자들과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받았던 프로그램 기억하시나요? 요즘 기업가 정신으로 무장한 젊은 세대가 스타트업 창업에 뛰어들며 움직이는 나만의 가게, 푸드트럭 사업을 통해 한국 경제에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임대료와 인건비, 권리금 등 초기 자본금이 많이 들어가는 창업과는 달리 최소 이천만 원대 투자부터 소자본 창업이 가능하며 매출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국내 푸드트럭 제작업체 중 하나인 비엔비모빌은 이용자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을 수 있는 엘이디 라이트 패널 간판을 직접 제작하고 고객 요청에 맞게 최소한의 견적으로 고급스러운 푸드트럭의 외관 디자인과 요리 시 내부의 동선을 효율적으로 설계했다고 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실제로 보았을 때 인테리어가 잘된 매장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 효율성이 높아 푸드트럭 창업자뿐만 아니라 손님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비엔비모빌에서는 중고차나 새차 상관없이 차량만 가져오면 푸드트럭 제작부터 메뉴 선택, 일자리 알선 등 토탈 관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엔비 대표 한동규입니다.
대표님, 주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비엔비모빌에 창업을 많이 하고 계십니까?
어, 뭐 젊으신 분부터 나이 드신 분까지 여러 분 있으신데 그중에 개입은 젊으신 분들이 엄청 많고요. 예, 그리고 창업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은퇴하시는 분들, 이제 오십 대 육십 정년을 바라보시는 분들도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는 지금 추세예요. 어, 아무것도 잘 모르시고 그 나 노후 자금이나 은퇴하시는 분들의 그 자금을 그걸 뭐 섣불리 그 다른 뭐 체인이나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데다가 돈을 쏟아붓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 또 비트코인이나 뭐 이런 것들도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막 투자하는 상황인데, 그런 것보다 땀 흘려서 풀린 돈은 절대 소리할 수가 없는 것처럼 그 저기 매장이나 이런 거 하려면 이억이나 삼억 정도 가까이 드는데, 저희가 어 같은 경우는 푸드트럭 뭐 만 다 해도 오천만 원밖에 안 드니까 그걸 먼저 버팀목 디딤돌, 디딤돌 삼아서 하시다 보면은 뭐 훌륭한 저기 어 나중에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업 비용은 어, 최소 얼마 정도 준비가 되면 가능합니까?
총 비용은 사천에서 오천만 원이지만 최소 천만 원만 현찰만 쥐고 계신다면은 푸드트럭 창업에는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엄청 더 잘 돼요. 코로나에 대비해서. 코로나 시대라서 사람들이 나가려고 하지 않고 이제 앞에 있는 아파트 장이나 그런, 그런 데서 이제 사 먹으려고 하시다 보니까 일매출 저희는 칠십, 팔십 이상, 그 다음에 많이 파시는 분들은 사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파시는 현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비엔비모빌 창업하신 분들 일일 최소 매출은 얼마 정도 나오고 있나요? 최소 매출.
최소는 뭐 칠십만 원부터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 그리고 행사가 아니 칠십만 원 팔면은 저는 그날은 거의 못 팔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칠십, 칠십만 원도 적은 돈 아니네요.
네.
어, 어디에서 어디까지 진행을 해주는 건가요, 컨설팅을?
어, A부터 Z까지, 자, 제작부터 자리, 안전 거기까지 다 도와드립니다. 메뉴 선정까지 도와드립니다. 뭐 돈가스, 탕수육, 치킨 이 정도로 먼저 해보시고 그래서 그 이제 창업자분이 될 때까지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장소 섭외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 저희가 비엔비에서 전적으로 책임지고 장소까지 다 책임집니다. 비엔비 모빌에서 제작한 푸드트럭들은 확실한 매출을 저희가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장님의 매출이 폭발적인 이유는 바로 이 돈가스에 있습니다. 돈가스 보세요. 엄청 크죠? 먹고 싶어서 아까부터 계속 기다렸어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얼마나 맛있는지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이 맛 예술입니다.
네, 맛있죠?
음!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맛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신선하게 재료를 준비해서 쓰다 보니까 그 맛으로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음! 냉동이 아닌 것 같아요, 확실히.
네, 저희 빵가루도 생빵가루 쓰고요. 돈가스 자체를 저희가 현장에서 그날그날 만들고 있어요.
음, 오, 진짜 맛있다. 와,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겠어요.
네, 아이들이 특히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음, 너무 좋아요. 일단 싸주세요.
아, 예. 제가 걱정 마십시오.
<laughs> 대표님, 월 매출의 그 비결의 메뉴는 무엇인가요?
어, 저희 메뉴가 이제 후라이드, 매콤달콤, 마늘간장 요 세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요 셋 중에 매콤달콤이 최근 가장 잘 나가고 있어요.
그럼 제가 한번 맛봐봐도 될까요?
아, 네.
요렇게 실제 판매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한 컵으로 나가고 있어요.
이야, 양이 꽤 많은데요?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이렇게 해서 작은 컵은 만 천 원부터.
진짜 양이 푸짐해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아, 맛있어. 어떡해. 이게 양념 맛이 생명이거든요. 안에 고기도 이 닭강정이 닭강정 맞죠?
네, 닭강정입니다.
와, 속이 촉촉하면서 겉에 이 양념이랑 속살이랑 잘 어우러지는 게 역시 기가 막힙니다. 와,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이거 뿌려주신 거 뭐예요?
땅콩이에요.
땅콩가루까지 이렇게 뿌려주셨어요.
비엔비모빌은 푸드트럭의 전반적인 지식과 기술력을 보유한 전문 업체에 맡겨 사고 없이 단계별로 안전하게 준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일요저널 기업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부자 되세요.